높은 하늘을 향해 나의 날개가 되는.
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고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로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 일어나게 하시고 성전을 향하여 나오게 하시고 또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때 우리의 인생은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을 이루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 기도의 영이 부어져 주와 교통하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9절부터 34절.
마태복음 20장 29절부터 34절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관심과 제자들의 관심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사역을 이루시면서 이제 죽음, 고난, 또 그 이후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관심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사역을 관심이 두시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 문제는 제자들의 관심, 이것이 문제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주님 나라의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해달라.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이렇게 간청을 하게 되죠. 예수님은 누가 그분 보좌에 좌편에 우편에 앉는가는 하나님의 소관임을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아무리 사역에 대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것을 말씀하셔도요, 제자들이 각기 선입관을 가지고 듣기 때문에 그 의미를 오해해요. 나는 그 의도의 마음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선입견을 가지고 그렇게 할 거다고 생각하니까 올바르게 이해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뭐 이런 말들 하죠. 듣고 싶은 말만 들어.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관심의 대상이 달라진 거예요. 선입견을 가지고 듣기 때문에 오해를 하고, 오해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예수님의 영광에 함께하길 원한다면 먼저 예수님을 닮은 섬김과 희생을 실천해야 한다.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영광을 받는 자리에 서기를 원하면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과 같이 희생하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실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님과의 삶을 살지도 않고 나는 영광의 자리에 서겠다, 대접의 자리에 서겠다, 이건 올바르지 않아요. 내가 대접의 자리에 서겠다는 것은 이 땅에 살면서 올바른 일이 아니고, 열심히 부지런히 주를 위해 살았더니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어, 이런 영광의 자리는 괜찮아. 주를 위해 희생하고 주를 위해 헌신하고 주님 닮은 삶을 살고 실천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높이시며 영광된 자리에 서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주님과 같은 그 길을 쫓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눈이 어두운 것보다 큰 장애는 영의 눈이 어두운 것이다. 오늘 본문 읽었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를 떠나실 때에 두 장애인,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큰 소리로 간청을 하게 됩니다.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이 물으시죠. 뭘 하기를 원하니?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측은히 여기셨고 눈을 뜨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면서도 영의 눈이 어두워 헛된 것을 구한 제자들과 대조된다. 사실 눈이 보여서 보는 게 제대로 보는 건 아니에요. 볼 거를 봐야 돼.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걸 보려면 주님의 시각으로 봐야 돼. 주님의 은혜로 봐야 돼. 신앙의 시각으로 봐야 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신앙의 시각으로, 믿음의 시각으로 봐야 보여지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세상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바보 같죠. 신앙으로 사는 게, 믿음으로 사는 게 그렇게 단순하게 하나님 뭐 찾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사는 게 바보처럼, 아유 저거 조금은 세상이 어느 때인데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근데 하나님의 역사를, 기적을 이루는 사람들 보면 하나님을 향한 단순함이 있어요. 하나님이 전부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단순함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시선을 여기에 초점을 두고 맞추면 우리 인생은 축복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이미 주어지는 거예요. 그 마음을 놓치지 말고 시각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하나님을 통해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돼서 제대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테리 무젠 이런 분은 이런 말했어요. 현명한 선택이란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든 어디로 이끄시든 그분을 따르는 것이다. 내가 가장 잘 되려면 그냥 주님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오늘 정리한 내용 제가 읽습니다. 약자의 목소리는 종종 무시당하고 거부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는 시각장애인을 막으셨습니다. 막아섰습니다. 부르짖음을 소음 취급하고 비난하며 침묵을 강요했습니다. 예수님의 길에 어울리지 않는 미천한 자들의 소란으로 여긴 것입니다. 무리는 예수님의 길이 바로 이런 약자들의 구원을 위한 길임을 미처 몰랐습니다. 세상은 강자의 목소리로 가득하지만 예수님 앞은 억눌린 약자의 목소리가 존중받는 구원의 터입니다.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소리에 귀 기울이신다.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이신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자다. 주님은 돈 많은 자의 소리만 듣지 않으세요. 많이 배운 사람의 소리만 듣지 않으세요. 오늘 약자, 부족한 나, 우리의 소리를 귀 기울이신다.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다. 이 사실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만 받으면 다가 아닙니다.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칼 마르크스는 종교는 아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무신론이야말로 가장 아편과 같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없다면 윤리도 법도 의미 없어져 세력을 잡은 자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편에 취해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서도 아편 같은 것을 추구하는 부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으면서 초자연적 능력이나 복만 받으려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 것이 완전 틀리지는 않지만 그것만 강조하면 미숙한 신앙이 됩니다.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한 책임이나 십자가를 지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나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야 한다고 소리칩니다. 이런 신학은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말을 하지 않아 계속 자기중심적 사람, 자연적인 사람으로 남게 합니다. 예수님은 내 제자가 되려면 너의 십자가를 지라 하십니다. 그분의 진리는 아편과 같지 않습니다. 고통을 느끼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록 지금 내게 고통이 없더라도 고통받는 이들의 고통을 나도 져야 하며 그 고통에 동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지금은 고난에 동참하지만 후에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지 않는 자는 그 영광에도 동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이 뭔가 하는 거예요. 무조건 십자가를 지고 순교를 하고 무조건 어렵게 살아야 되고 힘들게 살아야 되고 좋은 일은 하면 안 되고 또 대접받는 일은 거절하고 이렇게 그냥 성자처럼 살아야 돼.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고난받는 것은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 내가 그 길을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고난이에요. 주님의 고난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꼭 어려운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어요. 내 마음은 행복한데, 감사한데, 은혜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 주님의 길을 쫓아가는 이게 고난의 길이에요. 어느 길을 가든 어떤 상황을 하든 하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을 쫓아가려고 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의 고난의 길이다. 이 마음을 놓치지 말고 열심히 부지런히 주님 쫓아가면 나중에는 우리를 세우시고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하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관심과 제자들의 관심이 달랐던 것을 봅니다. 혹시 우리도 세상의 잘됨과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의 권력 여기에만 관심이 있는 채 주님과 함께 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에는 관심이 없는 우리의 삶은 아닌가 되돌아보며 깨달을 수 있는 지혜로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주의 영광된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볼 것을 보지 못하는, 주님을 봐야 되는데 주님을 보여주지 않고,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져야 되는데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세상의 것만 보여지는 우리의 눈은 아닌가 되돌아보며 깨닫는 은혜가 지혜로움이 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쫓아가며 주님 원하시는 선택을 하고 주님 원하시는 길을 갈 때 우리의 삶은 최상의 멋진 삶을 이뤄가는 후회하지 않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동우 우정란 장로님 가정 1,000번 예물, 최순현 권사님 1,000번 예물 드렸습니다. 받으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며 영광 받으시고 저들의 영육이 잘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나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은혜가 저들의 기도의 심령 위에 넘쳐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복한 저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며 예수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면 예수님